이것이 빛의 세계니까 스핑크스에서 날개고, 이것이 네발짐승. 네발짐승은 예, 지구에 있는 네발짐승이죠. 그 요것이 뭐냐면 요 한, 요 대, 머리, 몸 하나에서 머리 하나가 이쪽 편이고, 이 몸이 하나가, 머리 하나가 또 이쪽 편이에요. 그럼 몸 하나에서 양쪽 편을 드는 거죠. 예. 그러면 이거 어쩌라는 얘기예요. 몸 한 사람이 이쪽도 편들고 이쪽도 편들고 이게 바쁘죠. 왔다 갔다. 예. 근데 천부경의 처음에 일시무시가 뭐냐 그러면, 예, 이 악과 선 이렇게 갈라져 있는 게 아니고 그 두 개가 합친 것이 있다. 그게 뭐냐? 그게 무다. 거기서 예, 일이라는 게 역사가 시작한다. 새벽이 시작한다. 그게 그런 얘기인데요. 이것은 예, 피라미드 어, 에집트의 그 파피루스 성전 경전이 있어요. 그 경전에 나오는 그림인데 뱀인데 다리 두 개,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게 뭐겠습니까? 예. 이 뱀이라는 동물은요, 어, 쩍 하면 예, 굴로 들어가 버리고 또 쩍 하면 밖에 나와요. 그러니까 낮과 밤을 가리낌 없이 왔다 갔다 하는 동물이 뱀이래요. 그래서 성서에도 하나님이 예, 지으신 물건 가운데서 가장 현명하고 가장 예, 영리한 것이 뱀이다 이렇게 주장하거든. 이 뱀이, 뱀 자체가 바, 낮과 밤이죠. 낮과 밤이고 다리가 뭐 사람이죠. 그러니까 스핑크스와 똑같은 얘기죠. 그리스의 이제 어, 신전의 옛날 그 허물어진 신전의 그 벽에서 나온 그림인데요. 이게 고려시대의 거울이죠. 두 마리의 용이 서로의 꽁지를 물고 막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가 봄, 여름이고 하나 가을, 겨울이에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서로 꽁지를 막 돌아가는 건데 이게 보키시라는 사람이 팔 개, 예, 팔 개가 이게 팔 개 그림이에요. 팔 개 그림인데 우리는 지금까지 팔 개를 어, 저 해석하는 사람들 보니까 그냥 순서 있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봄, 여름에서 여름의 대가리가 가을, 겨울에, 겨울에 꽁지를 물고 있어요. 저 반대로 이렇게 물고 돌아가는 겁니다. 천부경이 글자가 모두 구구팔십일 자로 되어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래서 구구팔십일 자의 의미가 있다고 다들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예, 의미가 있습니다. 구구팔십일 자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저는 그 젊을 때에 문학도여서 괴테의 파우스트라는 걸 읽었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 괴테의 파우스트 박사가, 파우스트 박사가 저승을 알기 위해서, 저승을 여행하기 위해서 그 저승을 가려 그러면 무덤으로, 무덤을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무덤을 가가지고 그 무덤에 마고 할멈이 있었는데 할멈한테 나 저승을 좀 보여달라 그러니까 저승 보려면 구구팔십일자 숫자 아느냐? 아, 그렇게 나옵니다. 파우스트 박사가 구구팔십일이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무릎을 꿇고, 예, 제발 좀 가르쳐달라고. 그래서 구구팔십일자를 알았다. 그래서 파우스트는 저승을 여행을 했어요. 지옥, 연옥 뭐 다 이렇게 여행을 했어요. 그 얘기가 괴테의 파우스트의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괴테는 이미 그 당시에 지구의 자전공전의 그 이치를 알았고, 또 지구의 자전공전이 뭘 의미하냐 그러면 약간 그 괴테는 인문학적인 의미를 부여했어요. 사람이 지옥을 알아야지만 그래야 우리 현세에 내 사는 존재의 예, 존재 의미를 알게 된다 이거죠. 근데 그 지옥을 모르면은 다 건방지고 다 그래가지고, 어, 다 사악하고 그래가지고, 예, 어, 의미가 없다 이죠. 그래서 그 파우스트 박사는 그 파우스트를 썼는데요. 지구가 공전을 이렇게 자전합니다. 저 한 바퀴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면서 돌면서 돌아갑니다. 공전하죠. 자전하면서 공전을 하면서 가는데 <laughs> 일 초당 삼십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예, 그러면 삼십 킬로미터면 사십 킬로미터면 백 리죠. 그러면 한 딱 하는 순간에 뭐 그냥 달아나는 거죠. 우리 보지도 못해요. 그렇게 빨리 달리는 물건이니까 이 허공 중에도 자죽이 난다 이거예요. 예, 자죽이. 그거를 우리가 궤도라고 그러죠. 궤도. 궤도인데 우리가 상상하기는 하늘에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거기에 뭐 자죽이 나겠느냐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이건 오늘날 과학자들도 뭐 아인슈타인이나 뭐 지금 뭐, 어, 천문학자들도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예, 에너지 이퀄 뭡니까? 에너지 이퀄 뭐죠? 질량. 예. 엠씨 이퀄, 예, 씨이 이퀄 엠씨 자승. 뭐냐 그러면 이 우리가 몸뚱이 가진 것은 이제 질량인데 질량이 이게 없어지면 에너지라 이거예요. 없어지는 게 아니고 에너지가 남아, 남는다 이거죠. 그 에너지가 또, 어, 이 모이면 또 이게 질량이 되고 그런, 어, 공리를 이미, 어, 현대 과학자들이 했으니까 뭐냐 그러면, 예, 빨리 달리면 우리가 제트기도 낮에 이렇게 쫙 달리면 말이죠. 뒤에 꽁지가 보여요. 쫙 꽁지가 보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식으로 지구도 그렇게 초당 삼십 킬로미터 달리면은 거기가, 아, 거기에 공간이 왜곡된대요. 왜곡. 네, 이 왜곡 현상을, 아, 뭐라 하더라. 이거 현대 물리학에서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왜곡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그 왜곡이 예, 용을 그리면 말이죠. 지구가 대가리고 그리고 몸뚱이가 용이 휘감습니다. 비틀어져요. 예, 이렇게 막 비틀어져요. 그게 예, 지구의 궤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구가 이렇게 쫙 달리면 그 자죽이 나는데 그 자죽에 그 모양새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지구의 모든 만물이 죽으면 전부 다 거기에 쓰레기가 거기를 간다 이거예요. 쓰레기가 아니라 혼들이 예, 그 궤도에 숨는다 이거죠. 궤도에 숨어요. 그러면 예, 지금 우리가 지금 있는 지금 이 시간이 우리는 예, 시간을 따지잖아요. 오늘날 지금 예, 지금 몇 시입니까? 예, 몇 월 며칠? 오늘 저 어, 지금 구월 달이죠. 시월 달인가요? 시월 며칠? 지금 몇 시? 그러면 그렇게 따지는데 옛날엔 그게 아니고 그 시간이 시간대 내가 이 우주에 지금 어디에 있느냐. 그게 예, 옛날 성인들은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월이니까 지구의 공전, 자전에서, 공전에서 말이죠. 지금 지구의 공전에 시월 달이면은 겨울로 오는 때예요. 겨울로 가까이 오는 때예요. 그러면 겨울이라고 하는 건 지구 공전에서 가장 태양과 멀어지는 곳이에요. 네, 추운 곳이니까. 저 하지는 가깝고 동지는 멀어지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로 와 있는 거예요. 여기 와니까 지금 내가, 아, 우리가 지금 여기에 지금 어, 지구에 지금 자전 공전에서 지금 여기 와 있구나. 우리가 여기 와 있구나. 내가 거기에 지금 타고 있구나. 이거예요. 그래서 얘가 비유를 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지하철 타면은 뭐 동대문 뭐 그다음에 뭐 을지로 그러면 동대문 뭐 하면 이제 문이 착 열리면서 사람들 나가잖아요. 나가면 밖으로 나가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지구를 지금 타고 가다가 지금 시월 오늘 며칠 지금 몇 시 그러면 여기서 내리시오. 그러면 내리면은 예, 어디니까 저승에 저승에 어느 동대문 어느 동대문이 뭐든지 간에 동대문 저승에 거기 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못 내리니까 모르지만 옛날 사람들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어, 내가 이렇게 왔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디다. 내가 지금 죽었다. 그러면 죽은 시간에 지금 이 날짜가 지금 어디냐. 그럼 나는 거기로 가겠구나. 이게 계산을 해가지고 무당들이 이렇게 점을 치는 거예요. 예, 사주를 봐가지고 이렇게 점 치는 거죠. 너는 갈 데가 저기고 너는 올 때 몇 월 달 태어났지? 그러면 넌 거기서 왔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구의 자전하고 공전이라고 하는 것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아까 에너지 이꼴 뭐 질량 마찬가지로 예, 같은 하나의 배를 타고 있어요. 타고 있다는 거죠. 이게 구구팔십일자인데 그러면 예, 그 괴테의 파우스트에 나오는 파우스트 박사가 그걸 이제 예, 해독한 거예요. 무당한테. 아, 배워준 거죠. 구구팔십일이 뭐냐? 그러면 예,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게 메비우스띠라는 거예요. 메비우스띠. 메비우스띠 아시죠? 예, 메비우스띠 아시죠? 그러면 그게 뭐냐 그러면 지구, 지구 자체는 자전하기 때문에 이 빛과 그림자가, 예, 늘어났다, 줄었다. 그러지 않겠어요? 예, 우리가 지금 가을이다 그러면 점점점 그림자가 많아질 때예요. 예, 음이, 음이, 음기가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봄이면 이제, 예, 날, 날씨, 빛이 더 많아질 때고, 여름 가면 가장 많고, 예, 겨울 가면, 예, 빛은 별로 없고 그림자만. 근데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거죠. 우리 산다고 하는 거는 빛과 그림자가 어느 쪽으로 양이 많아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거기에 우리가 웃고 울고 거기에 맞춰 가지고 자고 일어나고, 어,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빛과 그림자의 이 비율이 정확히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 아까 춘분 추분이라고 그랬어요. 춘분 추분에서 정확하게 이게 일치하는데 여기서 이게 밤과 낮이 바뀝니다. 예, 바뀌어요. 밤이 여름에 있던 그 밤이, 예, 밤이 증대돼 가지고 안으로 들어오고, 예, 낮은 밖으로 나가고, 이렇게 해서 이게 메비우스띠 모양으로 이렇게 뒤바뀌는 거죠. 이 뒤바뀌는 것을 잘 간파한 사람이 복희란 사람이에요. 예, 팔괘란 사람이 팔괘를 봄, 여름, 가을 그렇게 해서 요걸 뒤감는 거죠. 복희라는 그 글자가요, 두 짐승이 씨름하는 거예요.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씨름한다는 그 글자가 복희라는 글자인데, 이 복희 팔괘를 잘 그렸는데 태극기가 그거 아닙니까? 태극기는 보통 우리가 알기를, 예, 빨간 거 파란 거 서로가 빙빙 돌아가는 걸 알죠? 그거 아니에요. 서로가 이렇게 뒤로 감고 돌아가는 거예요. 아까 그 용이 두 마리가 서로의 꽁지를 물고 돌아가듯이 말이에요. 예, 그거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전부 다 그걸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빛과 그림자가 뭐 바뀐다. 예, 바뀐다. 예, 건곤 이감, 건곤이 빛과 낮이고, 예, 이감이 저 춘분과 추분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휘말려 돈다는 거예요. 그건 뭐 우리가 주, 주, 주자, 예, 퇴계 뭐 다 설명했지만 말이죠. 그런데 아직도 우리는 그, 예, 그걸 몰라가지고. 그런데 이런, 예, 구구팔십일자가 태극기, 예, 태극기처럼 이렇게 감아 돌아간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숫자가 문제. 왜 구구가, 구구는 뭐 이거 팔이 일은 뭐냐? 이게 이제, 예, 뭔데, 여러분이 저 혹시 주비산경이라고, 어, 중국의 옛날 문헌이 있습니다. 주비산경. 보통 뭐 주나라 시대 문명 저 문헌인데 그건, 어, 아직 알려진 거 없고요. 이 주비산경에 팔십일 자가 나와요. 구구팔십 자 나와요. 그 다음에 주비산경의 궁상각치우, 예, 이게 사계절의 사음이 얘기인데 거기에 궁, 궁음, 예, 궁, 각치음, 예, 궁상각치우 하면 궁이라고 하는 것이 구구팔십일입니다. 그게 이렇게 네 개의 음이, 궁상각치의 네 음이 이렇게 아까 태극기 모양 이렇게 감아 돌아가는, 예, 예, 그것이 그, 그 센터가 궁입니다. 궁. 그래서 우리 저 고대의 궁전들 다 거기다 모시는 거죠. 자리에다가. 그리고 명당터도 전부 다 거기 궁터에다가 세우는 거고요. 그게 구구팔십일인데 왜 그럼 하필 구구팔십일이냐? 이제 그게 우리가 게마트리아 숫자에 가서 나오는데, 그 다음에 불교 불상의 가부좌, 예, 가부좌도 구구팔십일입니다. 뭐냐 그러면 두 손을 이렇게 선정, 이렇게 선정한다고 그래요. 이게 팔이 여러분이 예, 한자 구자도요, 이게 팔 구자예요. 그 이미지가 한쪽 팔을 말하는 거예요. 팔을 그리면 이렇게 그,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리고 아라비아 그 숫자도 이렇게 주먹을 친 팔이고요. 이 두 팔, 두 팔 이렇게 맞대고 이게 팔이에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걸 다 이렇게 해가지고 꼬, 이렇게 다 꼬이는 거예요. 예, 아까 태극기 모양으로 다 꼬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불상의 가부좌가 구구팔십일이에요. 근데 물론 이거는 어, 불교에서도 고승들도 잘 모르더라고요. 내가 뭐 만나서 물어보니까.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주비산경, 예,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요. 예, 불교의 그 놀이 가운데 가, 바, 바라춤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라춤 아시, 아십니까? 예, 두 개 들고서 짱짱 하면서 이걸 이렇게 돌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돌리고, 예, 이거 하잖아요. 근데 돌리는데 이쪽 손에서는 한번 손목을 돌려요. 손목으로. 이게 지구의 자전, 자전입니다. 음, 이게 바라, 그, 그, 그거는 이제 지구고요. 돌립니다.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공전에 머리가 태양이에요. 아, 여기 돌리는 거죠. 자, 돌리고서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쫙, 쫙, 쫙 하면서 바라춤이라는 게 그게, 아, 그게 지금의 불교가 아니고 불교 이전부터, 예, 요가 시대부터 그게 계속해서 내려오는 풍속이에요. 근데 풍속인데, 어, 이 요 바라춤을, 예, 바라춤을 갖다가 우리 민속에서는 사물놀이. 제가, 제가 지난번 강의에서 얘기했죠. 사물놀이 아시죠? 그 이렇게, 예, 이거 쓰면서 사물 강대를 돌리면서 자기가 돌면서, 예, 어딜 돕니까? 예, 갱맥이라고 그 가운데 그 바위가 있어요. 예, 거기 가서 이렇게 더 도는 거죠. 그게 뭡니까? 지구의 자전공전이 바라춤이에요. 예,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예, 이 바라춤이 이미 거기에 구구팔십일에 지구의 자전공전의 원리가 들어있다 그러는데, 이제 그 숫자를 아까 수가 구자가 팔이고, 팔이고 이 팔은요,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팔 개, 팔 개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아니에요. 그 기호 갖다가 이렇게, 예, 만나게 해서 돌리는 건데, 그러니까 팔 개가 예, 이 팔이 되는 거죠. 그럼 팔이에요. 팔이라는 거는 이제 설문해자에 보면 말이요, 나눔이다 그랬어요. 별이다. 별. 아, 나눴다. 예. 봄과 여름, 가을 네 사계절을 나눴다 이런 얘기예요. 그것이 예, 감아 돌아가면서 인생의 모든 화복입니다. 봄에 나느냐, 가을에 나느냐, 겨울에 나느냐 게 중요하죠. 예. 그 계절에 났다고 하는 그 자체가 그 겨울에 난 사람은 겨울의 성분을 많이 탔고, 여름에 난 사람은 여름의 성분을 많이 탔고, 예. 봄, 가을 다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뭐 이십사 절기, 뭐 칠십이 이후 나서 그걸 전부 다 계산을 이제 하는 거죠. 점체, 점체 사람들 말이죠. 아, 이것이 요가, 요가의 원형입니다. 이게 예, 인도 모헨조다로라고 하는 데서 기원전 약 이천 년 전에 예, 요가 행자의 모습입니다. 머리에 소뿔이 있죠. 소뿔이 있고 이제 가부장한 모습입니다. 왜 소뿔이 있느냐? 원래 요가의 시원은 우두의 우두, 소머리예요. 그 소머리가 왜, 예, 우리도 뭐 단군 기록이라 보면 우두왕이랑 나오죠. 우두천왕이 나오는데요. 소의 두 뿔은 한쪽이 하지고 한쪽이 동지입니다. 예. 그리고 그 중앙의 센터가 춘분추분이에요. 그래서 예, 저, 이 원효, 신라시대 원효란 사람도 예, 우두 양각상, 우두, 예, 소의 그 머리에 두 가운데란 말을 거기다 별을 놓고서 글을 썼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예, 요가예요. 그 요가가 왜 예, 이게 그냥 단전 호흡만 해가지고 뭐 기를 키우고 뭐 이런 것이 아닌가 그러면 말이죠. 그것도 물론 중요하죠. 그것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예, 단전 호흡이 호흡을 쫙 내쉬고 그 다음에 한 번은 훅 들이쉬잖아요. 그럼 나가는 건 뭡니까? 그 밖으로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나가는 거와 들어오는 거는 분명히 모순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가는 거와 모순이 가는 거하고 어떻게 그 합칩니까? 근데 그것이 이어진다 이거예요. 뭘로 이어지느냐? 그 중간에 뭔가 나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호흡을 확 쉬고, 근데 그 순간에 그걸 이어주는 놈이 있다 이거죠. 예. 그 이어주는 놈이 누구냐? 예. 이게 아마 그 불교에서도 화두예요. 예. 먹고, 먹고라고 하자. 먹고, 그, 그 놈이 먹고. 그것이 뭡니까? 아까 얘기했던 저, 이 뭡니까? 갈등의 중간자, 중간자가 있다. 이제 그 중간자가 누구냐? 아까 우리는 천문학에서 그 새벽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금성이라고 얘기했는데, 예, 그런 존재가 있다 이거죠. 그 존재가 그걸 한다는 거, 요가가 그걸 통해서 금성을 먼저 확인하고 이 우주의 원리를 갖다가 이걸 내 몸 안에서 그걸 배치하면서 내 몸과 우주가 하나구나 이렇게 연마하는 거, 그걸 배우는 거, 그것이 요가라는 거죠. 또 아, 이거는 아까 그 남미에서 그 지구의 자전 공전을 표현한 겁니다. 예, 이 용이 자기 꽁지를 물고 돌아가는 거죠. 예, 또요. 이것도 어, 예, 이것이 여기 보면 말이요. 자, 여기서 이 동그라미에 여기에 개가 개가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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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마리가 있고 여기서 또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있어요. 팔 개죠, 팔 개. 팔 개인데 요 네 마리가 서로 등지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이쪽으로 나가고 이거는 이쪽으로 나가잖아요. 아, 여기서, 여기서 만나요. 여기 만나는 장소의 숟가락이, 예, 숟가락, 젓가락인데 이게 개밥바라기라고, 금성을 개밥바라기라고 그래요. 그게 저 하늘의 개가 배가 고파서 그때 밥 달라고, 예, 새벽에 지구에 오고 또 가을에도 또 그 새벽 저 저녁에 밥 할 때 열두 저 굴뚝에서 연기 날 때 그때 밥 먹으러 온다고. 그래서 개밥바라기가 별명이 금성이에요. 금성이 개밥바라기를 데리고 온다. 그런데 데리고 오는 이 네 마리 네 마리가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게 어 뭡니까? 가을, 어, 봄, 여름이고 가을, 겨울 이렇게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배치한 것이 팔 개입니다. 팔 개. 팔 개가 그냥 복희가 이, 이 원리를 알았죠. 여기서 이제 새벽별에서 어떻게 헤어지느냐. 그게 헤어지는 것이 서로가 자기 자리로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 다시 돌아가려면 이렇게 비꼬아야 돼요. 이놈의, 이놈이 이쪽 꼬리를 물고 이놈이 이쪽 꼬리를 물어야지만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금성이 다시 태양으로 돌아가는 거 마찬가지로. 그런 얘기 또. 어, 이게 이제 그 그리스 뭐 항아리에서 나온 그림인데 여기에 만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만자가. 우리 이 만자는 전부 다 뭐 불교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기원전 이천 년, 삼천 년 전에 이미 어느 날 터키 땅에서 발견돼요. 그리고 이 그리스의 도자기니까 그리스인들도 이거 만자를 아는 거죠. 만자는 뭐냐 그러면요, 춘분 추분, 춘분 추분 때 금성이 지구하고 교차할 때, 예, 원운동이 일어나요. 한 번은 이쪽을 돌고 한 번은 이쪽을 돌고, 예, 이게 만자예요. 그러니까 이 만자가 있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미 이 만자를 쓴 사람들은, 이렇게 그린 사람들은 지구의 자전 공전을 알았다는 거죠. 근데 기독교 문명 이후에 싹 사라진 거죠. 이거 완전히, 예, 그래 된 거예요. 또 헤르메스 문서에 나오는 건데, 헤르메스 문서라는 거는 이제 이집트에서 기원 후 삼 세기, 사 세기 때에 어떤 사람이 수집해가지고 그 책을 만들어낸 책이에요. 거기 보면 저 인류가 기독교 문명 시대에 완전히 깡그리 에, 이 뭉개버린 지구의 자전 공전의 그 관한 그 서류죠. 그걸 다 모아놓은 거예요. 거기에 이제 나오는 그걸 갖다가 얘기를 한 건데, 이게 지금 금성이에요. 여기, 여기 금성이 여기 머리에 닭, 닭 배설을 하고, 예, 두 마리의 여기 말을 이제 몰고서 지구로 오는 건데, 요게 뭡니까? 달이고 요거는 이제 태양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예, 금성이라는 얘기죠. 금성이 두 마리의 말을 타고서 지구로 오면서 한 번은 태양의 에너지, 한 번은 달의 에너지 이렇게 준다는 그 설명이 여기에, 예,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예, 기원 후, 예, 삼 세기, 사 세기 때에 문헌에 의해서 확인된 거죠. 금성이라고 하는 게 지구하고 두 번 교차한다는 사실이 이미, 예, 문헌으로 확실하게 이렇게 증명된 거죠. 문헌뿐만 아니라 그림까지 됐잖아요. 또 여기 독수리가 있고요. 여기 지구가 있고, 지구의 띠가 벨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거기 올라섰고, 여기가, 예, 꺼부렁 꺼부렁 여기 요거 있는데, 이 지구하고, 예, 저승, 예, 저승의 모습이고, 예, 여기에 두 개의 띠는, 예, 봄, 여름, 봄과 여름, 가을과 겨울 그 띠를 이렇게 금성이, 예, 지구가 돈다. 예, 그런, 예, 메시지가 담아 있어요. 또, 자, 이것이 이제 우리가 숫자의 문제인데요. 예, 아, 순임금의 저 제사를 지낼 때에 입는 옷입니다. 옷의 문양이에요. 근데 이 문양에 참, 에, 기이하게도, 아, 게마트리아라고, 게마트리아라는 말은, 예, 설명해야 되는데, 옛날에 천문학자들이요, 성서에 나오는 선지자들이죠. 그런 사람들 전부 다 양을 쳤어요. 예, 유목, 유목인들이에요. 별을 관찰하기 때문에 다 유목인 농사를 안 짓고 다 그렇게 했는데, 이 사람들이 그 천문 관찰을 해가지고 기록할 때에 종이가 없으니까 양, 양치기니까 양을 잡아가지고 양피에다가, 에, 글을 썼어요. 그 양피라는 게 뭐 한계가 있으니까 뭐 천문학에 뭐 별이 있으면 그 별에 대해서 막 서술하면 언제 그거 다 씁니까? 그러니까 이, 예, 암호죠. 암호. 암호를 에이 비 씨 디 숫자도 나와요. 예, 똑같지 않지만, 그리고 숫자가 주로 나와요. 이 숫자를 그 다음에, 어, 양피 그 자료를 나중에 발견해가지고 읽는 사람들이 못 읽는 거죠. 아까 제가, 어, 이집트의 그 피라밋 거기서 그 깨어진 부서진 그 글자판에서도, 예, 못 읽는 거 마찬가지로 못 읽는 거죠. 근데 이 요수, 이 요, 순임금의 이 제복에서 말이요, 이 문양인데 여기에 참 기이하게도, 예, 열두 글자의 그 여기, 예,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이쪽부터, 여기부터 읽읍시다. 이게 이제 뭐죠? 태양이죠. 해고, 여기 달이죠. 근데 해는 여기 해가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저 삼조고 있고, 여기 달이 있고, 달에 토끼가 이게 뭐 방아치는 것이 있고요. 세 번째가 이 진성인데 이게 예, 세, 셋이 아니에요. 이것이 금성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 숫자라고 하면 이거 일 번, 이, 삼. 일은 태양이요. 이는 달이요. 삼은 금성이요. 사는 예, 땅이죠. 지구예요. 지구. 지구고. 그 다음에 예, 삼, 사 이게 오네요. 오는 이게 심장, 예, 가슴이 심장이에요. 심장인데 두 마리의 용으로 이렇게 아까 그것도 거참 그랬는데요. 이게 예, 오고요. 그 다음에 육이라는 게 있는데 육이 이게 뭐냐? 이게 예, 쪼아 먹는 건데 조고 어, 사, 오, 육, 아, 육인데 요거 묘성이에요. 묘성. 묘성이라고 하는 거는 예, 금성이 뜰 때 금성 그 뒤에 이제 보인단 말이에요. 금성이. 그래서 그 묘성의 인류의 가장 위대한 혼들이 다 그 집결되어 있어요. 혼이. 그래서 그 혼이 금성이 뜰 때 금성을 통해서 북두칠성을 해서 지상에 내려옵니다. 그 내려오면은 그 묘성의 혼을 받은 사람이, 이거는 예, 그리스의 플라톤 얘기예요. 내려오면 그 받은 사람은 왕이 철학자가 되었다가 그다음에 왕이 되었다가 지상을 잘 통치하다가 그다음에 죽은 다음에 다시 묘성을 간다. 이게 플라톤의 그 이론입니다. 그런 식으로 예, 이게 그 저 위대한 영혼을 영혼을 이제 물고서 이제 오는 거, 오는 거예요. 예, 모든 것이 이렇게 그 씨 같은 것이, 그러니까 원자핵이죠. 원자핵 같은 것이 이제 되어버리면 제로고 십이고, 그게 이제 어떻게 활동해가지고 뭐 하면은 이제 우리 몸도 되고 뭐도 되고 다 되는 거죠. 그 제로, 예, 제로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다음에 십일인데, 십일은 이거 보라 그러는데, 이거는 도끼죠. 도끼는, 예, 씨를 고르는 거예요. 씨를. 예, 인간의, 우리 인류의 인간의 씨는, 예, 옛날에 단군 시대는 다 그랬어요. 그냥, 어, 씨를 다 뿌리면 다 씨가 아니고, 예, 좋은 씨를 뿌려야 돼요. 그래서 아주 훌륭한 그, 저, 올림피아, 올림피아 대회에서 이렇게 그 영웅이 되거나 그런 사람들 씨를 받았어요. 그게 오늘날 말하면 디엔에이죠. 예, 디엔에이 우수인자를, 그거를, 어, 종자를 많이 대량 생산하는 그런, 어, 기능도, 어, 단군 조선의 역사에 그 기능에 있습니다. 이게 그 도끼를 도끼 가지고 지금 도끼의 의미는 뭐냐 그러면 태를 자르는 거예요. 태를 탁 자르는 시간, 시간을 맞춰서 나오라 이거죠. 예. 시간에 에, 맞지 않으면 도끼로 안 잘랐대요. 사제가. 아, 그런 그, 어, 얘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열두 번째인데 이게 아까 두 개의 궁자인데 이거 아짜방이라고 이게, 어, 하나 활, 금성을 활로 비유했어요. 한번, 예, 춘분에 올 때 한 번 휘고 또 추분에 올 때 한 번 휘고 그래서 두 번 휜다고 그래서, 예, 활은, 예, 이게 금성의 심볼이에요. 자, 됐어요.